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1경주 국산 6등급 말들의 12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8번 위고하이 이동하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질러 들어오면서 선행을 잡았습니다. 바깥쪽에서는 6번 터치더스카이 이용호 기수와 함께 2위로 따라가고 그 뒤쪽에는 안쪽 4번 썬더파이어 조인권 기수와 함께 모습 보입니다. 그 뒷선에서는 안쪽 2번 이클립스 탱고, 5번 음파스위트, 바깥쪽에서는 7번 감동의 물결이 모습 보이고 안쪽에는 3번 최강 스피드, 그리고 1번 위즈골드가 뒤쪽에 10번 에이스매치, 그리고 9번 썬캐처까지 나란히 달리고 있습니다. 8번 위고하이 경주 초반 잡은 선행 버텨내고 있고 6번 터치더스카이 1마신 차로 따라가면서 이 두 마리로 선두권 싸움 압축되어 있습니다. 다른 말들과의 격차가 벌어져 있는 상태. 4코너를 선회하면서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8번 위고하이 이동하 기수와 함께 가장 먼저 진입했습니다. 6번 터치더스카이 여전히 2위로 따라오고 4번 썬더파이어 조인권 기수와 함께 3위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8번 위고하이 데뷔전에서 데뷔승을 기록하기 위해 200m를 달려놓고 있습니다. 8번 위고하이 그리고 6번 터치더스카이, 그 뒷선에서는 4번 썬더파이어가 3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8번 위고하이를 위협하는 6번 터치더스카이, 하지만 격차는 벌어져 있습니다. 8번 위고하이, 8번 위고하이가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합니다. 그 뒤쪽에서는 6번 터치더스카이, 4번 썬더파이어까지 8번 위고하이.
경주리 800m 토요 경마 제주 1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초반 선두 바깥쪽 7번 수리수리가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3세 신마인 나윤양세 7번 수리수리, 안쪽 4번 희망찬, 그 인코스에서는 1번 영웅우상과 2번 가온파워가 맞붙었고 초반 4마리가 앞섭니다. 안쪽 1번 영웅우상과 바깥쪽 2번 가온파워가 선두로 나서면서 바깥쪽 7번 수리수리가 3위권 밀린 가운데 4위권 안쪽 4번 희망찬과 중위권 3번 대륙비상, 바깥쪽 5번 장타공주가 5위로 올라선 채 하위권에 10번 9번 두 마리가 뒤를 이읍니다. 상품을 돌고 있는 안쪽 1번 영웅우상과 바깥쪽 2번 가온파워, 1번, 3번, 2번, 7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1번 영웅우상이 근소하게 이마신차 앞선 가운데 2위권 2번 가온파워, 안쪽 10번 월평천하가 인코스에서 2위권까지 빠르게 올라서고 있고 바깥쪽 4번 희망찬까지 세 마리가 맞붙었습니다. 선두 1번 영웅우상과 바깥쪽 10번 월평천하, 1번 10번 두 마리 접전, 바깥쪽 10마인 3세마 월평천하가 순식간에 역전승, 10번 월평천하 인코스 1번 영웅우상이 2위권, 바깥쪽 5번 장타공주가 3위로 10번 1번 5번 10번 1번 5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국산 6등급 1200m 경주 서울의 이경주 시작했습니다. 6번 세광손살이 가장 하위, 그리고 안쪽에 있는 4번 원평누리가 1마신차 이상 거리차를 벌린 채 초반 앞선을 장악했습니다. 바깥쪽 11번 관악산 조이가 안쪽으로 주루를 안쪽으로 진로를 변경하면서 2위로 올라섰고 그 뒤를 5번 스트리트 루비가 3위, 4위는 2번 인디언 태핏, 바깥쪽 3번 혁명의 질주가 5위로 이렇게 5마리가 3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합니다. 그 뒤쪽 중위권의 모습을 보이는 말 1번 오썸 스텝과 10번 진화송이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아직까지 1마신차로 선두 유지하고 있는 말은 4번 원평누리입니다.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출전하고 있는 4번 원평누리 선두, 11번 관악산 조이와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이제 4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선두 지키고 있는 여유 있는 4번 원평누리입니다. 안쪽에서는 2번 인디언 태핏, 바깥쪽에서는 11번 관악산 조이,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서는 가운데 여기에 3번 혁명의 질주, 안쪽에 10번 진화송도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4번 원평누리입니다. 이제 남은 거리는 200m까지 좁혀졌습니다. 안쪽에 있는 10번 진화송의 걸음이 늘어나면서 바깥쪽 4번 원평누리를 계속해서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선두 4번 원평누리, 안쪽에서 걸음을 내는 10번 진화송이 안쪽 역전에 성공합니다. 선두 뒤바뀌었습니다. 10번 진화송 선두, 2위로 처진 4번 원평누리, 그 뒤를 1번 오선 스텝이 뒤따랐습니다. 10번 4번.
경주거리 1000m 토요 경마 제주 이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외곽 쪽으로 9번 천비양자가 빠른 출발 보이면서 초반 앞섭니다. 단독 선두로 선두 이끌고 있고 1번 명품행진과 7번 좋은소리, 그리고 2번 동부파이트, 3번 백두영웅이 3, 4, 2, 3을 펼칩니다. 2번이 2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앞서면서 9번 천비양자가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 2번 동부파이터, 3번 백두영웅이 2위 싸움, 바깥쪽으로는 7번, 안쪽에서는 1번이 4, 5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9번 천비양자입니다. 주반 중반까지 계속 앞서면서 이제 서서히 3코너 중반을 벗어납니다. 9번 천비양자가 2마신은 3마신 정도 앞서고 2번 동부파이터가 단독 2위까지 따라붙으면서 9번 천비양자, 2번 동부파이터 앞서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1번 명품행진, 3번 백두영웅, 7번 좋은소리가 3, 4, 2, 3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 9번 천비양자는 앞서면서 선두 계속해서 이끌고 있고 2번 동부파이터가 2위까지 따라붙고 있는 가운데 안쪽으로는 1번 명품행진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3번 백두영도 거리를 좁힙니다. 바깥쪽에는 2번 동부파이터의 역주가 붙기 시작하고 안쪽 1번 명품행진도 따라붙습니다. 2번의 역주가 붙습니다. 2번 동부파이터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9번 천비양자 2위로 밀렸고 그 뒤쪽 1번 명품행진이 바깥쪽으로 따라붙고 있고 뒤쪽에서는 10번 똘똘유몽이 외곽 쪽 8번 동백천하가 외곽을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 9번 2번 싸움에 바깥쪽에 치고 나오는 10번과 8번 두 마리 접전, 2번 9번 10번 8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국산 6등급의 1300m 3경주 1번 서해바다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안쪽에서 4번 이스트 킹스톤이 빠른 출발과 함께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단독선도 나서 있는 4번 이스트 킹스톤, 여기에 2번 다이아룩과 5번 드래곤 판타지, 안쪽으로는 3번 아치데이가 4위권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외곽으로는 10번 블랙 러시안이 선두권 뒷자락 5위권 따라붙습니다. 한가운데 6번 황금 마스크가 6위, 7위는 7번 서부스카이, 하위권에 1번 서해바다와 9번 세명고스트, 가장 뒤쪽으로 8번 스카이 로열이 뒤쫓습니다. 이제 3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4번 이스트 킹스톤과 바깥쪽 반마신차로 좁혀나온 2번 다이아 룩입니다. 여기에 5번 드래곤 판타지가 바깥쪽 감아 나오면서 3위, 안쪽으로는 3번 아치데이와 6번 황금 마스크가 각각 4, 5위 자리를 점하면서 이제 7번 서부 스카이가 바깥쪽에서 6위권 모습 보이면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4번 이스트 킹스톤 반마신차 앞선 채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바깥쪽으로 5번 드래곤 판타지, 안쪽에는 3번 아치데이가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4번 이스트 킹스톤 아직까지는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1마신 앞서 있는 이스트 킹스톤, 여기 안쪽 3번 아치데이, 그 안쪽으로는 1번 서해바다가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바깥쪽 선두 지켜내고 있는 4번 이스트 킹스톤, 안쪽에서 다시 걸음을 내는 3번 아치데이입니다. 4번, 3번 두 마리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아치데이, 바깥쪽으로는 이스트 킹스톤, 이스트 킹스톤이 빨랐습니다. 4번 이스트 킹스톤, 3번 아치데이, 5번 드래곤 판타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경주거리 1110m 토요 제주경마 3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영웅킹, 바깥쪽으로 8번 진면목 따라붙으면서 8번이 앞서고 있습니다. 안쪽 2번과 8번 두 마리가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2번 영웅킹과 8번 진면목이 앞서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9번 경성스톤 따라붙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1번 명가장사, 3번 참나리, 바깥쪽으로는 4번 비례참마가 가세를 합니다. 2번 영웅킹과 8번 진면목, 9번 경성스톤까지 세 마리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그 뒤쪽 안쪽으로 1번이 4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3번 참나리가 5위로 1번, 3번이 4, 5위권, 그 뒤쪽에서는 5번, 4번, 그 뒤쪽으로는 6번, 10번이 따라붙고 있고 가장 후미 쪽에서 7번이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8번 진면목에 바깥쪽 역주가 보면서 이제 8번이 선두를 이끕니다. 2번 영웅키는 2위로 밀렸고 뒤쪽 바로 뒤에서 3번 경성스톤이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는 1번 명가장사 여전히 거리를 좁히고 있고 5번 천하창과 3번 참나리도 따라붙습니다. 8번 진면목과 2번 영웅킹의 선두싸움, 9번 경성스톤이 단독 3위까지 따라붙습니다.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바깥쪽에는 8번 진면목과 안쪽에는 2번 영웅킹의 선두싸움이 치열한 가운데 9번 경성스톤이 그 뒤로 따라붙고 있고 외곽전은 5번 천하장이 가세하고 안쪽에서는 1번 명가장사도 따라붙습니다. 2번과 1번 안쪽 1번의 역주가 붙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8번 진면목이 잡고 있고 바깥쪽으로 5번 천하창 따라붙고 있고 3번 참나리와 안쪽 1번 명가장사, 1번 명가장사의 역주가 붙습니다. 1번, 8번, 5번 세 마리가 선두 접전을 펼칩니다. 바깥쪽 5번 천하창, 안쪽에는 1번 명가장사, 1번 명가장사가 선두 5번 2위까지 바깥쪽 8번 3위로 1번, 5번, 8번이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국산 5등급 1400m 서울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11번 매니참이 두드러진 출발을 보였습니다만 9번 퍼지스텝과 7번 천지스카이, 안쪽에는 4번 청산질주, 1번 선샤인퀸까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 4번 청산질주 단독 선두로 올라서면서 반마신차 벌려내기 시작합니다. 7번 천지스카이가 2위로 따라붙고 9번 퍼지스텝이 3위로, 안쪽에 1번 선샤인퀸과 바깥쪽 5번 로터스미르, 외곽에서는 6번 성신천하가 5, 6위권 도약하고 있습니다. 안쪽 자리를 잡는 2번 소프트파워와 하위 그룹에는 3번 행운바람, 8번 빈체로킹, 뒷선에 11번 매니참과 10번 썬더스톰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선두는 여전히 4번 청산질주와 유승환 기수입니다. 목차까지 좁혀내는 7번 천지스카이, 마이야 기수와 함께 2위권 따라붙고 바깥쪽 9번 퍼지스텝과 CC1 기수, 안쪽에는 1번 선샤인퀸과 조제로 기수입니다. 5번 로터스미르가 여전히 5위권 유지하고 6번 성신천하와 8번 빈체로킹이 속속 격차를 좁히는 가운데 4번 청산질주가 크게 앞선 채로 직선주로 먼저 바라봅니다. 4번 청산질주 유승환 기수와 함께 더욱더 격차를 벌려내면서 이제 2마신차까지 벌려내고 있습니다. 4번 청산질주 계속해서 독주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인지 4번 청산질주 단독 선두에 2위권 다툼 혼조 속에서 바깥쪽 9번 퍼지스텝과 5번 로터스미르가 정말 뒷심을 발휘하는 사이 안쪽에는 8번 빈체로킹과 이용호 기수가 안쪽 2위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 4번 청산질주를 추격하는 8번 빈체로킹, 그러나 4번 청산질주 아직까지 여유가 있습니다. 4번 청산질주와 8번 빈체로킹, 5번 로터스미르까지 4번 청산질주가 압도적인 경주력을 보여주면서 마지막까지 버텨냈습니다.
경주리 1110m 4경주 출발했습니다. 한복판 5번 특급열차와 안쪽 2번 히든카드, 외곽 쪽으로는 9번, 10번 따라붙고 있습니다. 안쪽엔 2번 히든카드와 3번 드림명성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으로 9번 경성윈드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그 안쪽에서는 4번 진한파도, 5번 특급열차도 3, 4, 2 싸움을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3번이 선두를 이끕니다. 3번 드림명성은 선두를 이끌고 있고 2번 히든카드와 9번 경성윈드가 2위 싸움, 뒤쪽 4번 진한파도, 5번 특급열차 따라붙고 있습니다. 3번 드림명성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바깥쪽으로 9번 경성윈드가 2위까지 따라붙으면서 3번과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3번 드림명성이 앞서고 있고 바깥쪽 빠르게 9번 경성윈드 이제 1마시간에 뒤쪽에서 바깥쪽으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쪽에서는 2번 히든카드, 4번 진한파도, 5번 특급열차가 3, 4, 2, 3을 펼치고 있고 6번, 8번이 그 뒤쪽, 가장 후밑쪽에서는 10번, 4번, 1번이 따라붙습니다. 3번 드림명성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4코너 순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 9번 경성윈드는 바깥쪽으로 따라붙으면서 거리 좁히고 있고 안쪽으로는 2번 히든카드가 따라붙고 있고 4번 진한파도도 가세를 합니다. 그 뒤쪽 6번 서부평정도 거리 좁히고 있고 외곽 쪽에서는 5번 특급열차도 따라붙습니다. 5번 특급열차 역주가 돋보기 시작합니다. 5번이 역전에 성공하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빠르게 그 외곽쪽으로 1번 무비공이 치고 나오고 있고 안쪽으로 6번 서부평정, 3번 드림명성, 그리고 4번 진한파도까지 2위 싸움을 펼칩니다. 5번 특급열차 선두 1번 무비공이 2위까지 6번 3위로 5번 1번 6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200m 국산 5등급 서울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 3번 로열베스트와 5번 임로 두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선행 경합을 펼치고 있습니다. 7번 송암스카이가 3위로, 바깥쪽 9번 글로벌 서브가 4위로, 한가운데 6번 소아라스타가 5위권 등장해 있고 안쪽에는 4번 메타와 2번 매니샤크, 뒷선에는 8번 분당쓰나미와 11번 여왕삭스, 최하위 그룹에는 10번 세광질주와 1번 신해블루입니다. 선두는 7번 송암스카이와 김옥성 기수입니다. 7번 송암스카이 이마신차 달아나면서 단독 선두 5번 임로가 2위로 따라붙고 9번 글로벌 서브가 3위로, 안쪽 3번 로열베스트가 4위까지 뒤쳐져 있습니다. 6번 소아라스타가 5위 유지하는 가운데 4번 메타와 11번 여왕삭스가 서서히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 직선주로 7번 송암스카이를 바깥쪽 감아 나오는 5번 임로와 9번 글로벌 서브 두 마리가 뒷심을 발휘하기 시작하면서 선두그룹 4마리 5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9번 글로벌 서브와 장추열 기수, 한가운데 5번 임로와 조재로 기수 두 마리, 안쪽에는 6번 소아라스타와 임다민 기수까지 세 마리의 3파전으로 좁혀지고 있습니다. 5번 임로, 6번 소아라스타 두 마리가 앞서기 시작하면서 바깥쪽 9번 글로벌 서브도 여전히 만만치 않습니다. 6번 소아라스타냐 5번 임로냐 두 마리 팽팽한 접전 속에 안쪽 소아라스타냐 한가운데 5번 임로가 근소하게 다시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 세 마리의 3파전.
오경주 1110m 토요경마 제주의 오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 선두 안쪽에서 4번 신흥최강, 외곽으로 8번 전농미로와 10번 용감무쌍이 빠른 출발, 1번, 4번, 8번, 10번 4마리가 앞섭니다. 선두는 1번 금지옥엽이 잡고 있습니다. 반마신차 앞선 정밀세 1번 금지옥엽과 바깥쪽 2위권 4번 신흥최강, 안쪽 3위권의 3번 달해강자와는 3마신차 벌어졌고 바깥쪽 5번 으뜸여군과 외곽으로 10번 용감무쌍, 안쪽 9번 아라질주, 안쪽에서는 8번 존농미르가 중위권 형성한 채 하위권에 6번, 2번 두 마리가 맞붙어 있습니다. 3코너 곡선 안쪽 1번 금지옥엽과 2마신차 격차 벌어진 4번 신흥최강이 안쪽에서 2위권을 따라갑니다. 외곽으로 9번 이동준 기세 아라질주, 다시 한번 10번 용감무쌍을 견제하고 있고 그 안쪽 5번 으뜸영웅이 계속해서 4, 5위권 포진된 채 선두를 1번 금지옥엽 3코너 중반을 벗어납니다. 정밀세 1번 금지옥엽 14주 만에 출전, 1번 금지옥엽이 2마신차 앞선 가운데 2위권에 4마리가 뭉칩니다. 안쪽 4번 신흥최강과 바깥쪽 5번 으뜸영웅이 근소하게 2위권 도약에 나선 가운데 1번, 4번, 5번, 3번, 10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1번 금주겹과 바깥쪽 4번 신흥최강, 외곽으로 5번 으뜸용이 자리한 가운데 선두권 3마리 3파전 속 선두는 1번 금주겹이 이마신차 앞선 상황. 2위권에서는 외곽으로 5번 으뜸용이 치고 나서기 시작합니다. 1번, 5번 두 마리 선두권 경합, 3위권에 안쪽 4번 신흥최강이 밀려있고 다시 한번 바깥쪽 7번 소황산이 3위권 도약에 나섭니다. 선두는 1번 금주겹 반마신차 앞선 가운데 바깥쪽 5번 으뜸용이 팽팽합니다. 1번, 5번 두 마리 접전, 5번, 1번, 7번, 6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6경주 국산 4등급 말들의 1200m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가장 안쪽 게이트에서 출발한 1번 제축2호 시시영 기수와 함께 선행을 모색하고 바깥쪽에서는 8번 엑설런트 탄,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8번 엑설런트 탄이 선행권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 바깥쪽 10번 마이티아미 그리고 11번 스타트랙, 이 두 마리의 외곽 게이트에서 출발한 말들도 모습을 드러내면서 네 마리가 선두권 형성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2번 트로트퀸 그리고 3번 청구채 이 두 마리가 따라가고 4번 하트케이도 모습 보입니다. 그 뒷선에서는 안쪽 6번 뷰티 원더풀, 9번 멋진 강호, 7번 굿선봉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선두권 3마리가 형성해 있습니다. 8번 엑설런트 탄이 가운데, 안쪽에서는 1번 제축이호, 바깥쪽에서는 11번 스타트랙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직선주로 1번 제축이호, 8번 엑설런트 탄 이 두 마리로 선두권 싸움 압축되어 있습니다. 3위권 접전 승부 3번 청구책과 11번 스타트랙, 이 중에서 8번 엑설런트 탄 걸음을 내면서 단독 선두로 도약하기 시작합니다. 8번 엑설런트 탄 김동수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그 뒤쪽에서는 1번 제축이호 그리고 11번 스타트랙이 모습 보이고 7번 구선봉의 추입력도 돋보입니다. 8번 엑설런트 탄 넓은 격차를 만들어내면서 안정적으로 우승을 차지했고 경주 종반 7번 구선봉 그리고 1번 제축이호 이 두 마리가 2위권 접전 승부를 펼쳤습니다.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의 1200m 토요경마 제주의 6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말 선두 안쪽에서 1번 세용지마, 한가운데서 5번 태산수, 바깥쪽 9번 아연로가 빠른 출발로 1번, 9번, 10번, 5번 4마리가 앞섭니다. 선두는 12세의 노장인 1번 세용지마가 앞서 나왔습니다. 바깥쪽 10번 몬딱과 그 안쪽에서는 9번 아연로가 3위권, 4위권 인코스 5번 태산수와 4번 강한 능력이 맞붙었고 중위권에 6번, 3번 두 마리 말, 하위권에 2번, 8번, 4번 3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결승선 뒤 건너편 직선주로 이성민 기세 10번 몬딱이 이마신차 먼저 앞서 나갑니다. 2위권 바깥쪽 1번 세용지마와 그 뒤편에서는 5번 태산수, 변함없이 9번 아연로가 4위권을 유지한 채 인코스 4번 강한 능력이 계속해서 차분하게 안쪽 자리를 파고들고 있습니다. 3콜 들고 있는 10번 몬딱, 바깥쪽 1번 세용지마가 반마신차 격차를 빠르게 좁혀나갑니다. 10번, 1번 두 마리가 앞선 가운데 3위권의 5번 태산수와 박성관 기수, 바깥쪽 9번 아연로, 지난 경주 3위의 성적을 기록했던 9번 아연로가 근소하게 4위권, 인코스 4번 강한 능력과 머리차 접전 펼치고 있습니다.
10번 몬딱과 1번 세용지마 두 마리가 맞붙은 채 10번, 1번, 5번, 4번, 9번 순으로 4코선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 김대기세 1번 세용지마, 10번 몬딱 두 마리가 앞선 가운데 바깥쪽 5번 태산수, 다시 한번 안쪽에서는 3번 육탄왕자까지 팽팽한 가운데 1번, 5번 두 마리 선두권 접전, 그 안쪽 4번 강한 능력이 파고들고 있습니다. 종반 선두 4번 과공냄새 강한 능력과 바깥쪽 1번 세용지마, 외곽으로 5번 태산수, 빠르게 6번 성공여신까지 팽팽합니다. 선두권 혼자 속에서 안쪽 4번 강한 능력과 곽용남 기수, 2위권의 세 마리가 뭉친 채 바깥쪽 5번, 안쪽에서는 3번, 1번 두 마리만 4번, 3번, 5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국산 4등급 1700m 경주 서울의 7경주 시작했습니다. 7번 달맞이가 출발이 늦었고 나머지 10마리는 고른 출발 속에서 이제 1코너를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외곽에 있는 6번 기쁨 함성과 8번 파이널 축제가 안쪽에 있던 말들을 제치고 선두와 2위로 올라섭니다. 출발이 빨랐던 2번 성실대로와 1번 흥행불패는 3, 4위로, 그리고 5, 6위권의 모습을 보이는 말 10번 프로시드와 함께 안쪽 9번 우주전쟁도 뒤따르고 있습니다. 이마신차 앞선 채로 선두 6번 기쁨 함성이 2코너를 먼저 빠져나와서 뒷직선 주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8번 파이널 축제 선두로 올라섰고 이마신 뒤쪽 2위로 처진 6번 기쁨 함성, 그 뒤를 10번 프로시드가 3위로 치고 올라섰고 2번 성실대로 안쪽 4위, 9번 우주전쟁이 5위입니다. 크게 뒤쳐져 있던 7번 달맞이가 따라붙으면서 선두인 8번 파이널 축제와 가장 끝에 있는 7번 달맞이, 이렇게 11마리 모두 이제 3코너를 앞두고 있습니다. 선두 반마신차 앞서 있는 8번 파이널 축제입니다. 바깥쪽 6번 기쁨 함성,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3코너를 선회하고 있고 그 뒤를 10번 프로시드, 이번 경주 3연승 달성에 성공할 수 있을지, 2번 성실대로와 4번 서울 최강자, 이렇게 5마리가 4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선두 지키고 있는 6번 기쁨 함성과 8번 파이널 축제 두 마리가 직선적으로 먼저 밟았습니다. 바깥쪽 4번 서울 최강자, 안쪽에서 뭉쳐지는 10번 프로시드와 함께 그 뒤를 쫓는 말, 외곽에서는 11번 벨로테로도 본격적인 추입에 나서기 시작합니다. 선두 6번 기쁨 함성과 바깥쪽 2위까지 치고 올라서 11번 벨로테로가 안쪽 6번 기쁨 함성까지 넘어서면서 종반 선두로 급부상합니다. 11번 벨로테로, 이제 남은 거리는 100m입니다. 11번 벨로테로 단독 선두, 안쪽 3번 탐나 최강자가 2위로 올라섰고 그 뒤를 6번 기쁨 함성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11번, 3번, 6번 순으로 3마리가 앞섰습니다.
경주리 1300m 토요경마 제주의 7경주 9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변 선두 2코스 1번 이룰성, 바깥쪽 4번 새벽행진과 3번 새벽행진, 2번 백록장원이 빠른 출발로 1번, 3번, 4번 3마리가 앞섭니다. 1번 이룰성과 박성관 기사 선두에 나서면서 3번 새벽행진과 이성민 기수 근소하게 2위권, 외곽으로 4번 자유날개까지 3마리가 맞붙었고 4위권 안쪽 6번 한라신화와는 5마신 이상 큰 격차로 앞섭니다. 인코스 4위권의 6번 한라신화, 바깥쪽 외곽으로 9번 초롱성과 안쪽에서는 5번 신앙태자가 중위권 형성했고 하위권에 7번, 2번, 8번 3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결승선 건너편 뒤 직선주로 5세마인 4번 자유날개와 곽용남 기수 2마신차 격차를 벌려나갑니다. 2위권 안쪽 1번 이룰성, 외곽으로 3번 새벽행진이 근소하게 3위권 밀린 가운데 4위권 바깥쪽 9번 초롱성과 안쪽 5번 신황태자가 4, 5위권 추격합니다. 3구로 곡선 안쪽 4번 자유날개 다시 한번 4마신차 격차 벌어진 채 안쪽 2위권 1번 이룰성과 3위는 바깥쪽 3번 새벽행진이 올라섰고 안쪽 5번 신황태자와 바깥쪽 9번 초롱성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3위권까지 노려나오는 9번 초롱성과 2위권 안쪽 1번 이룰성 격차가 빠르게 좁혀지고 있습니다. 4번, 1번, 9번, 5번, 3번, 7번 순으로 4코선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 곽용남 기세 4번 자유날개가 종반 앞서고 있는 가운데 2위권 3마리가 뭉쳐있습니다. 전현주 기세 9번 초롱성이 단독 2위권, 안쪽 5번 신앙태자 다시 한번 1번 이룰성이 4위권 밀려있고 바깥쪽에서 2번 백록장원이 3위에 도약해 나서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4번 자유날개, 곽용남 기세 4번 자유날개가 큰 격차로 앞선 가운데 2위권 안쪽 9번 초롱성과 바깥쪽 2번 백록장원이 순식간에 빠르게 2위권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4번 자유날개 굳힙니다. 4번, 9번, 2번. 4번, 9번, 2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8경주 혼합 4등급 말들의 1800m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3번 음파조이 임다빈 기수와 함께 선행을 모색하고 바깥쪽에서는 8번 빅블레드, 그 바깥쪽 10번 레전드선, 가장 바깥쪽 11번 드래곤 게이트까지 선두권 합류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선두권 3마리가 형성해 있습니다. 8번 빅블레드, 10번 레전드선, 11번 드래곤 게이트, 그 뒤쪽에서는 3번 음파조이, 그리고 안쪽에서 2번 골드뭉치, 바깥쪽에서는 4번 축배를 들어라, 5번 라온 스프린터, 그리고 6번 블랙건, 최하위로는 7번 메이저 크라운과 11번 드래곤 게이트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선두는 8번 빅블레드가 이끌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11번 드래곤 게이트 약 2마신 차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 뒷선에서는 10번 레전드선, 그 뒤쪽에서 바깥쪽 3번 음파저희와 안쪽 2번 골드뭉치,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2번 골드뭉치 5위권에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경주는 8번 빅블레드가 이끌고 있습니다. 조제로 기수가 기승한 8번 빅블레드 1800m 경주 세 번째 도전에 나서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11번 드래곤 게이트가 가운데, 안쪽에서는 10번 레전드선, 바깥쪽에서는 4번 축배를 들어라, 그 뒤쪽에서는 2번 골드뭉치, 바깥쪽 3번 음파조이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8번 빅블레드를 따라잡고 있는 11번 드래곤 게이트와 바깥쪽 4번 축배를 들어라, 3코너를 선회했고 이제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그 뒷선에서 10번 레전드선, 그리고 2번 골드뭉치까지 선두권과 그 뒤쪽 말들과의 격차는 벌어져 있습니다. 이제 4코너를 선회하면서 직선주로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직선주로 8번 빅블레드 경주 초반 잡은 선행 버텨내고 있고 안쪽에서는 10번 레전드선, 바깥쪽에서는 11번 드래곤 게이트와 2번 골드뭉치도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8번 빅블레드를 위협하고 있는 10번 레전드선 안쪽에서 조금씩 걸음을 높이면서 단독 선두로 올라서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11번 드래곤 게이트와 2번 골드뭉치의 걸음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10번 레전드선 그리고 바깥쪽 2번 골드뭉치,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2번 골드뭉치 탄력적인 걸음으로 단독 선두를 꿰찹니다. 2번 골드뭉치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고 11번 드래곤 게이트 그 뒤를 따랐습니다.
국산 3등급 1200m 경주 서울의 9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 1번 용비서울과 7번 브라보 플레이 두 마리가 출발이 좋았습니다. 이마신 뒤쪽에서 2번 스타체인저와 외곽에 있는 8번 한강보스 3, 4위로 5위는 4번 벌교베리타스가 따르면서 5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가장 바깥쪽이었던 11번 우승 콩코드도 중위권에 합류하면서 이렇게 11마리가 이제 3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합니다. 바깥쪽에 있는 7번 브라보 플레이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선두 1번 용비서울 두 마리 3마신차 앞선 채로 선두와 2위, 2번 스타체인저가 3위로 중위권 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 4번 벌교 베리타스, 8번 한강보스, 안쪽 3번 글로벌 매직까지 이렇게 6마리가 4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로를 향하기 시작합니다. 선두 1번 용비서울과 바깥쪽 7번 브라보 플레이 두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뒤쪽에 있는 3위부터 5위까지의 말들이 거리차를 좁히기 시작합니다. 바깥쪽에 있는 4번 벌교 베리타스가 안쪽 말들을 제치기 시작하면서 바깥쪽 선두로 올라섭니다. 4번 벌교 베리타스, 그리고 안쪽에서는 3번 글로벌 매직이 걸음을 내면서 3위에서 2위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4번 벌교 베리타스, 이제 남은 거리는 70m. 4번 벌교 베리타스가 안쪽에 있는 3번 글로벌 매직을 뒤로 한 채 안쪽에서 선두 4번, 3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로 쫓았던 말이 2번 스타체인저.
혼합 3등급 말들의 1600m 경주 서울의 10경주 출발했습니다. 6번 호크프린스가 다소 뒤처졌습니다. 4번 킹다이아가 먼저 선행을 노리면서 앞서 나옵니다만 안쪽 1번 엘도라도 강남과 2번 기분 좋은 말 안쪽 공간 내어주지 않으면서 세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안쪽 1번 엘도라도 강남과 2번 기분 좋은 말 두 마리가 어깨를 맞대고 있고 4번 킹다이아 바깥쪽 3위입니다. 세 마리가 한데 뭉친 채로 격차 크게 벌려내면서 5마신 뒤에서 3번 정우 포에버가 단독 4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5위로는 5번 걸작 최강, 바깥쪽 7번 네이비 캡틴이 그 뒷선을, 하위 그룹에는 3마리 6번 호크프리스가 안쪽, 바깥쪽에는 10번 참 좋은 질주, 최하위로는 8번 드림플레이입니다. 선두는 여전히 1번 엘도라도 강남입니다. 문정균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3코너를 접어듭니다. 2번 기분 좋은 말과 정정희 기수가 2위로 따라붙고 안쪽 4번 킹다이아와 조상범 기수, 뒷선에 3번 정우 포에버가 4위로 격차를 좁혀내면서 5번 걸작 최강과 7번 네이비 캡틴 두 마리가 중하위권과 겹쳐지고 있습니다. 6번 호크프린스가 조금씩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10번 참 좋은 질주, 8번 드림플레이가 여전히 최하위권 유지하는 가운데 1번 엘도라도 강남이 단독 선두로 직선주로 먼저 바라봅니다. 문정균 기수와 함께하는 1번 엘도라도 강남 아직까지 일마신차 근소한 우세를 지켜내면서 단독 질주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1번 엘도라도 강남 단독 선두에 3번 정우 포에버가 2위권까지 올라서면서 1번 엘도라도 강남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3번 정우 포에버가 2위로 3위권 다툼 혼전 속에서 안쪽에서 걸음을 내는 8번 드림플레이가 종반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3위까지 올라섰습니다. 1번 엘도라도 강남은 더욱더 격차 벌리면서 여유 있는 단독 선두 1번 엘도라도 강남 2위권 다툼 종반 8번 드림플레이가 가져가면서 3번 정우 포에버가 3위까지 밀려납니다.